안녕하세요, 동해컴퓨터입니다. 어, 지금 영상을 킨 이유는 가게에서 이렇게 홍보용으로 쓸 티비를 하나 주문했는데 이게 중소기업 겁니다. 어디 회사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고, 근데 이게 한번 반품당하고 제가 또 돈을 줘서 이렇게 다시 물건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나중에 사진을 영상에 첨부해 드리겠지만 화면을 켰을 때 패널에 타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크랙이 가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그 서비스 센터에서는 이제 제가 받아, 받아서 이제 설치할 때 문제가 있었던 거라 해서 어, 절대 무상으로 교체해 줄 수 없다 하고, 어, 처음에는 패널만, 어, 자기들 수거해 가서 패널을 교체해 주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패널 교체 비용이 아마 거의 상품 가격이랑 비슷할 거예요. 중소기업 이게 사십삼 인치인데 또 택배비까지 해서 이십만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자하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판매자가 다시 그 서비스 센터 측과 얘기를 해보겠다 해서 얘기가 나온 게 이제 오 대 오로 하자. 그러면 그 저보고 팔만 원을 부담을 하면 물건을 보내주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억울했죠. 제가 뭐 떨어뜨리거나 물건을 뭐 강제로 뭐 부신 것도 아니고 꺼내서 설치를 했을 때 이게 크랙이 있는 상태였거든요. 패널 자체가 아예 깨져서 반이 안 나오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이제 판매자랑 얘기를 하다가 어떤 글 하나 봤는데 이제 재포장에 관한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 박스에 밑에 부분을 보면 테이프가 이렇게 발라져 있는데, 제가 받았던 물건은 테이프 자국이 세 개가 있는데 붙어 있는 건 하나예요. 그래서 어, 이건 재포장이 아닌가 해서 서비스 센터 쪽에 사진을 보내서 야, 이거 재포장된 품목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쪽에서는 거기는 이제 자기네가 취급하는 회사가 많다 보니까 로고를 바꾸기 위해서 한번 뜯었대요. 그래서 자기네는 이제 그렇게 한 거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를 보냈죠. 아, 당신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믿어야 되고, 이상 있는 제품을 받아서 켰을 때 이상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못 믿어주냐고 했더니 그냥 무조건 입금하라고 하면서 계좌번호까지 그냥 보내는, 어, 그런 좀, 좀 짜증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비, 어, 판매자한테 얘기를 했더니 판매자가 이제 그러면 육만 원만 보내달라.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자기가 나머지 부담해서 이 티비를 새 거로 교체해 주겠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그냥 반려 처리, 그러니까 반품을 하려다가 이제 소비자 분쟁까지 가면 이제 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올 것 같아서 그냥 육만 원 주고 그냥 다시 새 제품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런 중소기업 브랜드를 받았을 때 어떻게 꺼내야 되는지 싶어서 이제 영상을 켰는데요. 박스에 보면 상단 부분에 패널을 혼자 이렇게 잡지 말고 같이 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성인 남사는 혼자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윗부분을 뜯지 말고 하단부 잡을 때가 많아요. 하단부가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이런 하단부가 더 잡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밑부분을 뜯어서 여기 옆 밑에를 자꾸 뜯, 올리는 게 더 안전하다. 얘네도 재포장한 거 보면 밑에 부분을 뜯어서 재포장합니다. 그 이유는 그게 더 안전하니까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영상을 켜서 네이버에 이제 그런 이런 노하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영상을 켜가지고 오픈하는 영상 그 모습들을 다 찍어놔라. 그래야 그 사람들이 할 말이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게 지금 새 제품이라 하지만 여기 필름지가 붙어 있는데도 이 상단에 스크래치도 많고, 지금 이 받은 박스도 마찬가지지만 테이핑이 여러 번 돼 있어요. 밑단에. 결국 걔네들이 한번 뜯었다 넣는 건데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저는 모르죠. 어, 여기 이제 타점이 있어서 깨진 거니까 네가 때린 거다. 그래서 화면을 니는 니네가 물건을 가져가서 확인을 해봐라. 내가 여기를 때린 흔적이 있는지 찾아봐라. 그래서 이상이 있으면 내가 어, 감수하겠다 했더니 전혀 뭐 그거 없이 무조건 입금하라고 계좌번호만, 계좌번호랑 돈 팔만 원 보내라고 했던, 어, 중소기업 브랜드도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에이에스 대응하는 것들이 참, 참 어렵게 합니다. 사람을. 이런 중소브랜드를 못 믿게 하고 촬영을 하면서 아, 얘가 진짜 이상이 없구나 다 확인한 뒤에, 어, 물건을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